그래서 달러가 강해지면 전 세계 돈이 다시 미국으로 기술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테슬라, 오픈에이아이, 구글, 애플, 메타 같은 이런 기업들 있잖아요. 이런 회사들은 폭발하는 시기가 바로 이때예요. 그래서 에이아이 규제가 풀리는 시기는 이천삼십사 년도 이후예요. 지금은 에이아이가 너무 빨리 커서 전 세계가 규제를, 규제를 걸고 있어요. 근데 이천삼십사 년도 이후에는 상황이 바뀝니다. 그때가 되면 고령화 심화되어 있고 노동자는 부족하고 생산성이 필요한데 전력은 부족하고 부채의 부담이 끝나요. 즉 에이아이 로봇이 없으면 나라가 운영이 안 된다는 시기가 와요. 그래서 규제를 풀리, 풀릴 거예요. 그때 에이아이가 나라를 움직이는 기술로 올라갑니다. 결론은 지금, 지금은 아니고 이천삼십사 년도가 진짜 타이밍입니다. 정리해드리면 지금이 안 좋은 이유가 에이아이 기술이 너무 비쌉니다. 가격이 너무 비싸요. 부채로 만든 가짜 성장이기 때문에.